안녕하세요, 버디찬스입니다. 혹시 프로님 맞으신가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다름이 아니라 저희 영상 보시고 하실 말씀 있으시다고 해서 전화드렸습니다. 한번 만나서 이야기 나눠도 괜찮을까요?
아, 네네. 저희 레슨하는 프로 입장에서 바라본 진상회원 유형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어서요. 혹시 수요일 시간 어떠세요? 수요일 오전에 시간이 되는데 사무실로 제가 방문해도 될까요?
네, 그러실까요? 수요일에 오전 열한 시쯤 뵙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영상 보고 하실 말씀 있다고 하셨는데 어떤 이야기를 해주실지 사실 굉장히 궁금해요.
<laughs> 네, 앞서 영상처럼 회원분들 입장에서 보는 레슨 프로 유형이 있듯이 저희 레슨 프로들도 보는 회원 유형이 있어서 연락드린 거였어요.
아, 그러셨군요. 재밌을 것 같아요. 그러면 프로님 그 이야기 해주시겠어요?
네, 그러면 이야기 시작할게요.
안녕하세요. 서울에서 레슨을 진행하고 있는 프로입니다. 저와 주변 레슨 프로들이 경험한 진상회원 유형을 주관적인 입장에서 말씀드리는 거니까 크게 오해 없으시길 바랄게요. 레슨 받으시는 분들 중에 자꾸 이상한 기합 넣으시면서 스윙하시는 골퍼분들 계십니다. 태권도장도 아니고 샤라포바도 아니고 왜 그렇게 힘쓰시면서 스윙을 하시는지 모르겠고 그건 자유이긴 한데 레슨할 때 너무 창피해요. 저는 인도에서 가르쳐서 소리가 퍼지는데 주변 프로 오빠들이나 언니들이 계속 쳐다보면서 키득키득 할 때마다 제가 다 민망하답니다. 정말 샤라포바 테니스 칠 때 내는 소리 아시죠? 그런 소리 내는 골퍼분들 계세요. 이분들은 힘빼고 부드럽게 스윙하라고 해도 잘 안 들으세요. 정말 미치겠어요. 또 소리 내는 유형 중에 자기가 치고 여러 추임새에서 욕을 섞으면서 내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아예 처음부터 욕하시는 분들은 정말 최악이고요. 어떻게 보면 웃기고 어떻게 보면 민망해요.
그런다고 비거리 멀리 안 나가는.
그래도 이번 유형은 귀여운 편입니다. 옆에 아가씨들 스윙하고 있으면 뭘 그리 쳐다보는지 모르겠어요. 눈에서 레이저 나가요. 이 유형은 연령 제한도 없고요. 남녀노소 불문이에요. 안 보는 척하면서 곁눈질로 뚫어져라 쳐다보는데 저희는 레슨하면서 다 느끼죠. 그러면서 제 레슨은 듣지도 않아요. 아니 들리지 않나 봐요. 정신 못 차리고 입 헤 벌리고 몇 초 동안 쳐다보시는 분들 상당히 많으세요. 근데 아시다시피 시선이 느껴지잖아요. 그래서 시선을 느끼신 여성분이나 남성분이 갑자기 뒤돌아보거나 해서 마주치면 같이 민망하다니까요. 그리고 자기도 민망한지 태어난 척은 엄청 해요. 태어난 연기가 거의 뭐 오스카급입니다.
이분들은 모두가 인도어 연습장을 다녀보셨다면 공감하실 거예요. 그냥 연습장이 자기 집인 사람들입니다. 전화할 때마다 목소리 커진 유형들은 공통적으로 하는 멘트가 있어요. 자기 자랑이에요. 자기가 돈을 얼마를 벌었다거나 연예인 누구랑 술을 마셨다거나 그런 유치한 이야기 있잖아요. 그리고 자꾸 누구 알지, 누구 알지 허공에 외치면서 이야기해요. 자기가 대단한 것처럼 통화하는데 창피하지도 않나 봐요. 근데 이렇게 큰 목소리로 통화를 몇십 분을 합니다. 전 그냥 옆에 삼십 분 넘게 서 있었던 적도 있다니까요. 그날 레슨은 그냥 다 끝난 거죠. 그리고 이분들은 전화 끝나면 소파에 가서 누우세요. 반쯤 누운 상태로 연습장 전세 낸 것처럼. 그리고
아, 프로 오늘 전화하느라 날로 먹었네.
라고 능글맞게 이야기하신답니다. 그리고 나서는 한숨 주무시고 일어나서는 커피 한 잔 드시고 여기 계속 계세요. 거의 사시는 거죠. 근데 이런 분들은 아침에 일찍 오시는 분들이 많아요. 일찍 와야 사람 많아지기 전까지 쉴 수 있어서 그런가 봐요. 이 유형은 젊은 골퍼들이 해당되는 유형이에요. 셀카를 너무 찍어요. 레슨 받는 것보다 레슨 받는 이 상황을 인스타그램에 올리는 게 더 중요한가 봐요. 자꾸 같이 사진 찍자는데 아 찍기 싫은데 계속 부탁하고 사진 다 찍으면 갑자기 다른 데로 가서 누군가랑 막 영상통화하고 그래요. 핸드폰이 쉬질 않아요. 그리고 사진 이런 분들이랑 같이 찍으면 제 얼굴 장난 아니게 나오고 자기는 엄청 잘 나오고 또 그걸 막 에스엔에스에 올려요. 아, 그러면 꼭 주변 분들한테 연락 와요. 인스타그램 잘 봤다고 사진 봤다고 연락받으면 정말 짜증나요. 이분들은 일단 진짜 웃겨요. 특징이 엄청 진지해요 또. 그리고 정말 골프랑 관련 일도 없는 이야기를 골프랑 자꾸 연결시켜요. 그러면서 또 자기 자랑해요. 안방 유형이랑 조금은 다른데 아무튼 자기 자랑이 절반이에요. 눈만 마주치면 토킹이 시작되는데 무슨 이야기 하는지도 모르겠지만 저는 회원님이니까 듣는 척 했죠. 근데 이게 장난 아니에요. 끝이 없어요.
아, 그리고 맥심커피 은근슬. 아.
옆에서 막 다른 프로쌤이 레슨하고 있으면 갑자기 그 쌤이랑 친한 척하면서 다른 회원님 레슨하는데 간섭해요.
아이, 김프로 오늘 너무 설렁설렁 가르치는 거 아니야?
어머, 김프로 오늘 너무 열심히 가르친다. 여자 회원이라서 그런가 봐.
등등 추임새를 꼭 한 번씩 넣어요. 아, 미치겠어요. 그리고 그 김프로님은 저한테 와서 꼭 한마디 하시죠. 왜 저래? 다른 회원님들 유형과 다르게 남들한테 피해를 끼치는 유형입니다. 강아지 데려와서 뒤에 묶어두는 회원님도 계셨어요.
혹시 경험하신 적 있으셨는지 모르겠는데 대박이었어요. 강아지가 엄청 짖어서 레슨하는데 하나도 안 들리고 그렇다고 해서 강아지를 밖에다 둘 수도 없고 연습하시는 옆에 회원님들 눈빛 장난 아니고 굉장히 난감했던 적이 있어요. 강아지는 진짜 데리고 오지 마세요. 강아지 하나 더. 인도에서 흡연하시는 회원분들 요즘은 그래도 아이코스다 뭐다 해서 냄새가 줄긴 했지만 담배 아무 데서나 막 피우고 그러시는 회원님들도 아직 계세요. 아무 데서나 피우시면 다음부터 그러지 말라고 주의를 부탁드리긴 하는데 속수무책이에요. 괜히 말씀드렸다가 기분만 상하실까봐 어떻게 할 수는 없고 이미 다른 회원님들에게 피해를 끼친 거라 제가 대신 사과드리고 그래요. 이분들의 열정은 사실 처음 인정했어요. 그런데 계속 듣다 보니 제 레슨보다 오히려 티비 혹은 유튜브에 나온 레슨을 더 신뢰한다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저도 열심히 공부해서 티칭 프로가 됐는데 레슨 끝나고 생각해보면 너무 속상한 거죠. 아니 그러면 영상으로 독학하시거나 유명 레슨 프로를 찾아가시지 오셔서 막 비교하고 지적하시고 그러는지 정말 어떨 때는 속상할 때도 있거든요. 제가 성심성의껏 가르쳐도 방송 무슨 프로는 반대로 이야기한다면서 비교하시거나 지적하실 때는 숨이 턱턱 막히는 거예요. 물론 제가 틀리거나 잘못된 부분을 지적하는 것에 대해선 감사하고 인정해야 저도 성장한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건 오히려 저를 가르치려 하시니까 제 직업이지만 일을 하다가 가장 속상하게 만드는 회원 유형입니다. 갑자기 분위기가 안 좋아요. 레슨하는데 살벌함이 막 느껴져요. 그래서 조심스럽게 무슨 일 있으시냐고 여쭤보면 아무 일 없으시대요. 근데 공이 안 맞고 그러면 갑자기 골프채 바닥에 던지시고 어디 가세요. 제가 무슨 잘못했나 싶어서 여쭤보면 그런 거 아니라고 신경 쓰지 말래요. 근데 그게 레슨 시간 내내 이어져요. 가슴 졸이며 레슨하는 거죠. 저 같은 경우는 특히 또 심기 건드릴까봐 무섭거든요, 괜히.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여자친구랑 싸워서 그런 거였어요. 여자친구 전화 안 받았다고. 제 사생활에 너무 관심을 가지는 회원님 유형이세요. 처음에는 친해지려고 물어보시나 싶었는데 갈수록 심해지면 답이 없어요. 생일 언제냐, 생일 때 밥 한번 먹자, 어떤 남자 스타일을 좋아하냐 등등 엄청 질문도 많이 하고 계속 주말에 뭐하냐고 물어보시고 그래요. 엄청 불편하거든요. 제 에스엔에스 같은 거 보고
어제 어디 가셨었나 보네요.
이러고 가끔 소름 돋을 때도 있어요.
적당한 관심은 감사하지만 지나친 관심은 피해를 주는 거라고 다들 아셨으면 좋겠어요.
어떻게든 가성비 뽑으려는 회원님들 계세요. 레슨으로 가성비 뽑는 건 그럴 수 있고 이해할 수 있겠는데 괜히 끝날 시간에 질문을 계속 한다거나 저랑 레슨비로 딜하시는 분들 계세요. 근데 그 조건이 너무 터무니없죠.
회당 예를 들어 십만 원이었는데 오만 원으로 깎아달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다들 후려치는 거죠.
저희는 이게 생계인데 생계를 후려치시면 잘 나가는 프로들이야 상관없겠지만 그렇지 않은 프로들은 굉장히 마음 아프고 상처받아요.
돈의 가치만큼 열심히 가르치는 프로도 많으니까 깎으시려 하시긴 보다는 더 열심히 레슨할 수 있게끔 문화가 정착됐으면 좋겠어요.
회원님들이 가끔 필드 레슨을 부탁하십니다. 필드 레슨 가격도 절충했고 필드도 예약했는데 전날 밤 아홉 시에 문자가 와요.
아, 프로님, 죄송해요. 회사에 일이 생겨서 내일 못 갈 것 같습니다. 다음에 맛있는 거 사드릴게요.
아, 이게 웬 말이에요. 골프장 부킹까지 해놨는데 당장 대처할 인력도 없고 황금 같은 필드 레슨 시간이 문자 한 통에 날아가는 순간인 거죠. 너무 화가 나고 어이가 없지만 차마 화를 내지 못하는 우리 프로님들 많이 계세요. 그저 네 라는 답변만 남기고 부랴부랴 새로운 필드 멤버를 찾아 나섭니다. 너 내일 가능해?
너 내일 가능해?
너 내일 가능해? 가능할 리가요. 당장 여덟 시간 정도 뒤에 일어나거나 떠나야 하는 사람이, 그리고 보통 직장인들이 많은데 가능한 사람이 나올 리가 없죠. 답답하고 한숨만 쉬죠. 우리 아마추어 레슨 받는 골퍼분들, 자고로 골프 약속을 어기는 사람과는 상종하지 말라라는 말이 있습니다. 더군다나 시간의 돈인 레슨 프로들에게 이런 비극을 안기는 아마추어 골퍼라면 아마추어라도 용서받기 어려운 행동입니다. 아, 물론 정말 위급한 상황 발생 시 어쩔 수 없지만요.
그러나 어줍잖은 핑계로 프로님들의 귀중한 시간을 날려버린다면 정말 지탄받아 마땅하니 너무 안일하게 생각 안 하시면 좋겠어요. 부탁이에요.
우리 아마추어 골퍼분들 전날 음주 과하게 하시고 술 냄새 풍기면서 음주 레슨 받으시는 유형입니다. 얼굴이 약간 봄처녀처럼 상기되셔서 연습장 입장하시네요. 가볍게 다른 레슨 프로와 인사를 하고 레슨을 시작합니다. 아니 그런데 호흡을 할 때마다 올라오는 소주 냄새? 아, 레슨하는 저도 취하는 것 같습니다. 술을 좋아하는 프로라도 이 호흡을 함께하면 취할 것 같은 수준의 숙취. 술을 싫어하는 프로라면 당장에 화장실로 들어가 전기를 붙잡을 정도의 향기. 아직 술이 덜 깬 회원분이 왜 왔는지 곰곰이 생각해보니 집에 있으면 숙취가 가실 것 같진 않고 운동으로 이 숙취를 날려보려고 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아, 너무 괴롭고 힘듭니다. 맞습니다. 스치기만 해도 치명타. 숙취 향기는 바로 옆에서 가르치는 레슨 프로에게 엄청난 치명타입니다.
아, 아직도 나는 것 같아요, 괜히.
제가 좀 과격하게 표현한 것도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재미를 위해서 격하게 표현한 것도 있으니 너그럽게 양해해 주시길 바랄게요. 저희 레슨 프로들 중에도 정말 성의 없게 가르치고 잘 모르면서 아는 척하는 나쁜 레슨 프로도 존재하겠지만 그래도 보통은 자신의 생계를 위해 레슨을 하기 때문에 항상 최선을 다하고 친절하려고 노력하는 편입니다. 제가 일했던 모든 시설이나 연습장, 레슨 프로들은 다 착하고 순수한 친구들이었어요. 아마추어 골퍼분들이 늘어나고 골프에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져야 저희들도 좋은 건 사실입니다. 그리고 저희가 열심히 가르치고 흥미를 느낄 수 있게 서포트해드려야 골프도 발전하는 거 잘 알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저희 레슨 프로들 고민 많이 하고 연구 많이 할 테니까 서로 간 매너를 잘 지켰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버디하세요. 응원하겠습니다.